그 다음 넘기시면 사백이십 페이지 저당권의 효력을 봅시다. 자, 항상 담보물권의 공통적인 목차예요. 담보물권의 효력. 대표적인 게 저당권이니까 저당권에서 보는 거죠. 효력. 먼저 피담보 채권. 얼마만큼의 피담보 채권, 그러니까 우선 변제적 효력이 있는 거죠. 우선 변제적 효력이 있는 이 피담보 채권을 얼마만큼 주장할 수 있느냐? 원본. 원본 당연히 주장할 수 있죠. 원본 플러스 알파 쭉 확대됩니다. 원본 이외에도 플러스 알파까지 우선 변제 받겠다라고 주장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기에는 이자, 비용, 지연 손해, 지연 손해배상 이게 다 포함돼요. 이 조문을 삼백육십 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암기. 저당권으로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는 피담보 채권의 범위가 얼마만큼이냐에 대해서 삼백육십 조에 규정하고 있는데 원금과 이자, 비용, 지연 손해배상까지 갚기로 한 날짜에 안 갚아 한 달, 두 달, 세 달 연체되면 연체, 연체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연체료는 일 년치만, 일 년치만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삼백육십 조에. 일 년치만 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다. 이 연체료는 무한정 확대되는 게 아니라 일 년치. 그래서 삼 년치를 연체했다 하더라도 우선 변제는 일 년치만 받을 수가 있다. 자, 이 규정은, 이 일 년치 한한다라는 규정은 채무자를 위한 규정이 아닙니다. 그 이외의 자. 그러니까 채무자는 이렇게 주장할 수는 없어요. 너의 피담보 채권은 일 년치 지연배상에 한한다. 이렇게 주장, 항변할 수 없어요. 채무자를 위한 규정이 아니다. 다른 자들, 다른 자들이 주장할 수 있는 거다. 조문은 삼백육십 조, 이게 단서에 있는데 삼백육십 조 암기. 두 번째는 그 목적물, 저당권의 물적 효력 범위죠. 물적 효력 범위. 목적물은 어디까지 그걸 경매에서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느냐? 저당권이 설정된 그 자체, 저당 목적물. 당연히 이게 가능하겠죠. 근데 이거에 플러스 알파가 확대된다는 얘기예요. 부합물, 종물, 종된 권리, 어, 저당권의 우선 변제적 효력이 미친다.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차 일 번에 보면 우선 변제적 효력을 주장할 수 있는 피담보 채권의 범위에 대해서 중요한 점은 삼백육십 조 읽어봅시다. 저당권은 원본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 이자, 위약금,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저당권 실행 비용을 부담한다, 담보한다. 그러나 지연배상, 지연배상의 밑줄, 원본의 이행기일을 경과한 후에 일 년분, 일 년분의 동그라미, 일 년분만큼만 우선 변제적 효력을 주장할 수 있는데 이 규정은, 이 규정은 채무자를 위한 규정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밑에 사백이십 페이지 맨 밑에 동그라미 오 번 부분, 손해배상, 그 지연 손해금에 대해서 민법 삼백육십 조가 지연배상에 대해서는 원본의 이행기를 경과한 후에 일 년분에 한해서만 저당권의 우선 변제적 효력을 주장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것은 저당권자의 제삼자, 제삼자의 동그라미, 제삼자에 대한 관계에서의 규정이고 채무자나 저당권 설정자가 이걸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자들을 위한 혜택을 주기 위한 규정이 아니다. 그 내용이 중요하고, 그 다음 목차 이 번에 목적물의 범위에는 양가로 위에 부합물, 양가로 위에 있는 삼백오십팔 조를 보세요. 저당권의 효력은 저당 부동산 자체뿐만 아니라 거기에 부합된 물건, 부합물, 종물에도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경매에서 함께 넘어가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사백이십이 페이지 양가로 삼 번에 종된 권리도 효력이 미친다. 종된 권리에도 효력이 미친다. 그 다음에 양가로 사에 과실에 대해서도 효력이 미치느냐? 아닙니다. 원칙적으로는 아니에요. 저 과실, 과실은 사용해서 이익을 얻는 것을 과실이라고 하는데, 어, 담보물권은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아니죠. 용익물권이 아니라 사용수익은 다 저당권자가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용수익해서 얻는 과실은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 것이 원칙이에요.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그 예외가 삼백오십구 조예요. 저당권의 효력은 저당 부동산에 대한 압류가 있은 후, 압류는 경매 개시 결정이라고 했죠. 즉 경매 개시 결정이 있고 난 후에는 과실에 대해서도 저당권의 효력이 미칩니다. 그 전까지 발생한 과실에 대해서는 미치지 않고 압류가 있은 후에 발생하는 과실에 대해서 월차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그다음 사백이십삼 페이지 목차 사의 제삼 취득자의 지위.
삼백육십사 조. 저당부동산에 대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자, 이 자를 제삼취득자라고 했죠. 소유권뿐만 아니라 지상권이나 전세권. 왜냐하면 저당권은 소유권에 설정될 수도 있지만 지상권이나 전세권에도 저당권이 설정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저당권이 지상권에 설정된 경우에는 지상권을 양수받은 자가 제삼취득자가 되는 거예요. 어쨌든 대표적인 게 소유권이니까 소유권을 취득한 자, 제삼취득자라고 하고, 이 제삼취득자는 저당권자에게 그 부동산으로 담보된 채권을 변제하고 저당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자, 피담보 채무를 이 제삼취득자는 자기 채무가 아닌데도 변제하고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왜냐하면 경매되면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경매를 막기 위해서 타인의 채무, 타인의 채무를 자기가 대신 변제하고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데, 이때 얼마를 변제해야 저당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느냐? 혜택을 준다는 얘기, 혜택. 삼백육십 조에 규정된 피담보 채권, 즉 지연배상은 일 년치만 포함해서 변제하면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 혜택을 준다. 채무자는 이런 혜택이 없다고 했어요. 자, 넘겨보시면 사백이십사 페이지에 동그라미 사 번을 보세요. 제삼취득자의 변제권, 사백육십구 조에 제삼자도 변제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채무자가 아닌 사람도 특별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누구나 타인의 채무를 변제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제삼취득자가 변제하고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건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는 건 사백이십오 조, 사백이십오 페이지 맨 위에 니은을 보세요. 니은. 삼백육십사 조에서 별도로 삼백육십사 조를 둔, 규정을 둔 것은 제삼취득자는 삼백육십 조, 이거 암기하라겠죠. 삼백육십 조에 규정된 피담보 채권만 변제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즉 지연배상은 일 년치만, 삼 년치가 지연배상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일 년치만 변제하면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 혜택이 있다. <coughs> 그 다음 밑에 목차 오에 저당권 실행, 이게 이제 최종적인 목적이죠. 어, 피담보 채무를 채무자가 변제하지 않았다. 그러면 저당권자는 어, 계속 돈 달라고 할 필요 없이 저당권을 실행해서 경매해서 배당을 받아가면 됩니다. 저당권의 실행이에요. 경매를 신청하는 거죠. 양가로 일에 경매에 의한 저당권 실행, 이게 대표적입니다. 거기까지.